그 육지로 올라가려면 다리가 있어야 한단다.
다리요?
그래, 나와 거래하겠니?
그럼 어떤 걸 거래하길 원하시죠?
너희 그 아름다운 목소리만 나한테 주면 돼.
근데 목소리를 거래하게 되면 벙어리가 되잖아요. 대신 과감하게 제 아름다운.
아냐, 아냐, 난 너의 목소리만 주면 돼. 목소리만 줘.
네, 아직 제 말을 끝까지 안 들었잖아.
아니, 정말 난 네 목소리만 주면 된다니까. 내가 은근히 소박한 마녀란다.
아니, 말할 여지를 좀 주세요.
아냐, 내가 거창한 건 필요 없어서 그래.
뭘 그렇게 기겁을 하지. 뭐 대충 그러시던가요.
자, 여기에 의식할 준비는 다 됐어. 이제 너한테 다리 꽂아주고 목소리는 가져갈 테니까 아가리 벌리며 노래를 부르거라. 역겹지? 병원에서 잠깐 위내시경 받는다고 생각해. 자, 마법지로로 아가리 둥이를 뽑았고 이제 마법을 부려볼까? 응, 이거 왜 이럼? 뭐가 잘못됐나?
뭐가요?
안 돼, 우하악.
어떻게 된 거지? 어머나, 내 몸이 왜 이렇게 푸르딩딩하지? 도대체 뭐야?
헐.
아니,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?
글쎄, 브루워싱이 됐나 보지.
그게 뭐예요? 다리를 달아달랬지 누가 시퍼렇게 만들어달랬나? 냉큼 원상복구 시켜놓으세요.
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려면 육지로 올라가서 왕자한테 삼 일 안에 키스를 받아야 돼.
아니, 이런 꼴로 왕자가 미쳤다고 퍽이나 키스해주겠네.
뭐 어쩔 티비, 강 있는 그대로 살아. 아주 힙하고 감성져 보이는데.
어, 그래, 당신도 힙하고 갬성지게 만들어줄게.
야하악. 안 돼.
이야, 아주 볼만해 죽겠네. 너무 짠하다.
뭐, 짠하다고 내가 낱말할 처지냐. 너도 짠해 보여.
근데 진짜로
어떡하지? 화이트워싱, 블랙워싱은 몰라도 블루워싱만큼은 마법을 해제할 방법이 없어.
더 이상은 이 바닷속을 살 용기가 없어.
나도.
결국 마녀와 나는 이승 탈출을 하기로 했다.
물속이라서 역줄기로 목 매달아도 이승 탈출이 안 돼.
일단 바깥으로 나가야겠어.
바깥에 나가서 하자고?
아니, 바깥에 나가 왕자를 사냥해서 키스해야지.
그래, 그러면 되겠네. 어서 왕자를 잡아서 키스를 시작.
아니, 나만 왕자랑 키스할 거야.